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무튼 현숙님, 나 혀 꼬이는 거 봐. 형수님 여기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많이 마셨나요? 아니죠? 아, 그니까요. 저 원래 술 잘 마시는데 오늘 좀 금방 취했네요. <laughs> 아니요, 힘들진 않아요. 괜찮아요. 이 정도 가지고 뭐. <laughs> 거뜬하죠. 아, 진짜. <laughs> 아, 형도 출장 가고 없다길래 아, 그냥 어디 사우나 가서 자야 되나 PC방 가야 되나 그랬는데, 아, 혼자 계신데 제가 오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아, 그쵸. 아, 가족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<laughs> 고민 많이 했네요. 아, 그니까. 아, 우리 형은 왜 하필 오늘 출장을 가가지고 집에 안 들어오는 거야. 아, 그래도 뭐 이렇게 또 처음으로 형수님이랑 단둘이 한잔하고 전보다 많이 친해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좋네요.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네요. 네? 여자친구요? 아, 그러게요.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? 뭐, 제가 못난 탓이죠, 뭐. 좀 잘생겨야지 여자친구도 있을 텐데. 네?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형수님한테 잘생겼다는 말 들으니까 더 좋은데요? 모르겠어요. 왜 기분이 좋지? 감사합니다. 예? 가까이서 봐도 되냐고요? <laughs> 왜요? 왜 그러시죠? 저 얼굴에 뭐 묻었나요? 거울이 어딨지? 안 묻었어요? 아, 그래요? 아니, 전 또 갑자기 가까이서 보겠다고 하셔가지고 내 얼굴에 뭐라도 묻었나 그런 생각을 했죠. 예? 아, 아니요. 아니요, 전혀 부담 안 돼요. 예. 가까이서 보셔도 돼요. 아, 예. 더 가까이? 이렇게? 예? 아니요, 안 민망한데요. 민망하세요? 응? 아, 아유, 형수님 잠깐만. 응? 아, 아유, 형수님 이러면 안 돼요. 네? 아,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안 되는데.